안녕하십니까. 핀테크와 행동재무 김영환 교수입니다. 공매도에 대해서 저희들 이번 주에 배우고 있고요. 숏 스퀴즈 다음에는요, 공매도자들이 처할 수 있는 다른 위험들, 난처한 요소들에 대해서 하나씩 또 밟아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또 뭐냐, 주식 대여자의 부재입니다. 주식을 빌려가지고 팔아야 되는데 아무도 안 빌려주네. 이러면 공매도 할 수가 없죠. 주로 장기 기관 투자자들이 대여를 해준다 그랬습니다. 근데 기관 투자자들은요, 보험 이런 거기 때문에 국민연금, 그죠? 연기금 이런 애들은요, 소형주는 건드리지도 않습니다. 법적으로 못 보게 돼 있어요. 정관이나 이런 거에서 니네는 저런 거 보지 마. 뭐 가지고 담고 있을 생각도 하지 마 라고 얘기합니다. 왜? 위험한 주식이거든요. 예, 안 됩니다. 예. 제가 며칠 전에 저거 이정재 씨의 회사 이름을 까먹었는데 버킷 스튜디오인가요? 예, 그걸 제가 한번 샀어요. 근데 사기 직전에 경고가 뜹니다. 이 회사 작은 회사라서 주가가 엄청나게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도 사시겠습니까? 라고 키움증권에서 띄워줍니다. 개인 투자자들한테도 이런 정도인데 정관에서 아예 얘는 못 사게 막아버려요. 큰일 납니다. 제가 왜 샀냐고요? 오징어 때문에. <laughs> 오징어 게임. 좌우지간에 코스닥 기업처럼 그 사지 마세요. 전 몰라요. 저 뭐 책임 못 집니다. 좌우지간에. 작은 기업은 기관의 소유 지분이 작습니다. 주식 대여 자체가 없다. 공매도가 작은 기업들을 힘들게 한다는 주장은 절반은 엄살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빌릴 수 자체가 별로 없어요. 정말 없어요. 쳐다보지도 않기 때문에. 국민 여론이 들끓으면 대여 자체를 멈춰버리는, 멀쩡한 주식에 대해서도 그런 걸 멈춰버리는 경우까지 나옵니다. 국민연금이 주식 대여를 한다 그랬더니 이거 정치권의 이론으로, 논리로, 이론도 아니죠. 정치 논리로 그냥 떼법을 써가지고 국민연금이 주식 대여도 못하도록 막아버립니다. 근데 박스피가 한창 벌어질 때 국민연금이 돈 벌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대여라도 해가지고 돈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도 막아버립니다. 아, 니네가 뭐 사업하는 사람들을 도와줘야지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그러는데 국민연금 자체는 우리 국민 돈 아닙니까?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생각이 없어요. 예. 못하는 거죠, 그 생각을. 정치 논리 하나로. 우리나라 경우 공매도는 주식을 빌려서 팔고 주가가 떨어지면 사서 되갚는 거 말하는데 이제 설명서이 쭉 나오는데요. 그죠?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런 것들 때문에 대여 자체를 못하게 막아버리는 것도 있고 공매도 자체를 금지시켜버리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는 공매도가 생각보다 흔하지는 않다 하는 거고요. 그 시기마다 다르다 하는 거고, 뮤추얼 펀드 매니저들의 30% 정도만 공매도를 할 수 있도록 공식적으로 허락을 받았어요. 그렇지만은 미국 같은 경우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 뮤추얼 펀드는 long position only, long only가 대부분입니다. 허락 받은 게 30%지만은 오직 2%만이 진짜로 공매도를 치고요. 대개 공매도 치는 거는 헤지 펀드들, asset manager들 차원이고 뮤추얼 펀드나 뭐 피델리티 같은 걔네들은 못 친다 하는 거고요. 개미들은 대개 공매도를 못 치는 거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렇게 되고 대여 가능한 지분율의 6, 7%만이 진짜로 돼야 되고, 그리고 대여 가능한 주식 지분율 자체도 발행 주식수의 극히 일부분이다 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공매도 비용 얼만큼 되는가? Rebate rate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름이 91%의 주식들의 경우, 대부분의 경우 1% 미만 rebate rate가 Fed Fund Rate 내지는 뭐 우리로 치면 콜 금리 같은 거에 1% 차이 이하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나머지 9%의 주식들의 경우는 연율로 1% 이상, 그리고 그 중에서도 또 1%의 주식들의 경우 극단적으로 스페셜하다, 특별하다 그러는데, 이건 뭐냐면은 게임스탑처럼 어디 관심이 집중돼가지고 공매도가 막 집중된 그런 주식들을 스페셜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것들은 rebate rate 같은 게 50%, 35% 정도까지 찌른 적도 있습니다. 대여 수수료는 소형주와 유동성이 없는 주식일수록 높을 수밖에 없겠죠. 이게 다 서치 코스트라고 하는데 이제 찾아내는 탐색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도대체 빌려줄 사람이 없어요. 누군가 이 브로커가, 주식 브로커가 가지고 있는 사람을 찾아댕겨야 돼요. 그러니까 비쌀 수밖에. 그다음에 쩍하면 금융 감독자들이 공매도를 금지시킵니다. 그리고 공공의 적으로 취급을 하죠. 근데 이 공매도 금지시키는 건 이제 우리나라가 심하고요. 미국이나 다른 홍콩 같은 데는 스터디를 했어요. Academic study를 serious하게 진지하게 해가지고 보니까는, 야, 공매도 2008년 금융위기 때 공매도 금지시키니까 오히려 더 안 좋더라. 더 변동성을 키웠더라. 차라리 이걸 공매도를 허용해 줬으면은 매도 미리 받고 끝낸다고 별 탈 없었을 텐데 이제부터는 금지시키지 마. 그러고 나서는 2020년 위기가 닥쳤을 때 공매도 그냥 냅뒀어요. 네. 네. 우리만 이제 공매도자는 악마 내지는 스타크래프트의 저그 막 이런 식의 인식이 엄청나죠. 그리고 개미 투자자들은 천사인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인식을 자꾸 합니다. 정치권에서 특히 아주 동네 북이에요. 동네 북 얘기했죠. 왜 이렇게 국민들의 인식이 안 좋을까? 언론에서 특히 왜 이렇게 안 좋게 얘기를 할까? 외국인은 거의 공매도자 이꼬르 악마, 특히 공매도자는 주가 조작하는 나쁜 놈들, 철컹철컹할 놈들 이런 식으로 하고, 개미들은 다 천사다, 뭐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될까요? 하는 건데, 몇 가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공매도자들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누구냐? CEO들입니다. CEO들. 왜? CEO들은요, 자기네들 인센티브를 보면 얘기가 됩니다. 이해가 갑니다. 저희 첫째 주, 둘째 주 시간에 얘기했죠. 시장이 효율적인지 아닌지가 인센티브 상에서도 상당히 중요하다. 내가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것이, 그죠? CEO가 열심히 일하고 스마트하게 의사결정을 내리고 있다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주가에 제대로 반영되면은 그것이 바로 인센티브의 효과가 있다는 거죠. 내가 열심히 일한 만큼 주가가 오르니까는 뭘 한다? 열심히 일한다 하는 거예요. 좋습니다. 그것까지는. 근데 뭐냐 하면은요, 주가가 오르면 얘네는 해피해요. CEO들은요. 그죠? 열심히 일해서 주가가 오르는 게 한 가지 방법이고, 근데 그것만이 유일한 방법이냐 하고 물어봤을 땐 아니란 거죠. 언제 또 주가가 올라갑니까? 열일한 것과 상관없이 주가가 올라가는 방법이 있더란 거예요. 버블에 휩싸였을 때, 주가 조작 말고 내부자 뭐 이런 거 말고요. 주식 자체가 버블에 휩싸여 가지고 사람들이 너도나도 이 주식을 괜히 섹시하다고 생각하고 다들 살라고 달려들어요. 내가 열심히 일하지도 않았는데 나 그냥 내가 뭐 지금 뭐 AI라는 이름만 붙였어. 요즘 AI 물 들어온다 노져라 하는, 그냥 나 일하는 거 열심히도 안 하는데 그냥 이름만 AI 갖다 붙이고 딱 AI ND, AI 김영한 딱 그러니까 주식이 막 올라가. 그러면은 전 CEO로서 해피하겠죠. 그죠? 근데 이 산통을 깨는 놈들이 누구다? 공매도자들이다. 그러니까 이놈들은 죽일 놈들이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CEO들은 태생적으로 어쩔 수가 없어요. 이 공매도자들에 대해서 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여러분들도 보너스를 받는데 10만 원만 보너스를 덜 받는다고 쳐도 얼마나 여러분들 화를 냅니까? 그죠? 아, 내가 받아야 될 보너스를 못 받았어! 뭐 이러면서 난리치잖아요. 근데 여기는 10만 원 정도의 차이가 아닙니다. 100억 원, 10억 원 이 정도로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그럴 것 같으면은 목숨 걸고 공매도자들을 척결하려고 난리칠 수밖에 없는 게 CEO들의 입장입니다. 그걸 또 이해할 수밖에 없죠. 근데 그렇다고 그걸 갖다가 손들어 줄 필요는 없는데 그 상황을 동정은 가죠. 그죠? 동정은 갑니다. 뭐라죠? 견물생심이기 때문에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CEO가 그렇게 욕하고 나면은 그 CEO를 모시고 있는 보좌진들은 다를까요? 경영진들 다 마찬가지 생각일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회사의 홍보부 있죠. 언론 홍보부가 꼭 있습니다. 회사는 언론 담당.
걔네들도 CEO들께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언론 광고비를 지출하면서 influence를 넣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을 겁니다. 심지어는 어쩌면 댓글 부대도 운영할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서 뭐 합니까? 언론사가 공매도에 대해서 어떻게 나쁘게 얘기하도록 영향을 넣을 수밖에 없겠죠. 좋게 얘기한다? 공매도 괜찮은 거야. 학술적으로 이론적으로 괜찮은 점이 있어요 라고 얘기하면은 욕먹습니다. 엄청 욕을 누가 하느냐? CEO들이 일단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억한 심정이 있는 개미들이 할 거고, 그 다음에는 CEO 밑에 있는 경영진들이 욕을 할 거고, 그 다음에는 홍보부에 있는 사람들이 니네 광고 끊어버린다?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고서는 댓글 부대가 또 부지런히 있으겠죠. 야, 뭐 이게 이런 나쁜 놈의 뭐 나쁜 교수가 있나 이러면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하는 게, 그래서 우리들한테 이런 잘못된 인식이 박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하는 거 말씀드립니다. 전에 우밋 구룬 교수의 논문 말씀드렸죠. 언론 논조라고 하는 건 뭐의 함수다? 광고비에 많은 영향을 받는다. 그죠? 그거에 대해서 같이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요, 언론에서 저렇게 포장하는 것도 있고, 개미들은요, 언론에서 저렇게 포장을 하지 않아도 또 개미들은요, 공매도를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근자감 때문에. 뭐냐면요, 주가가요, 노란색을 먼저 보세요. 공매도가 가능하면 어떻다고요? 버블이 없어져요. 버블 생기기 전에 망치질을 해가지고 내려가게 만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예요? True value, 그 회사의 펀더멘탈 가치가 노란색 선 정도로 이렇게 된다 그러면 눈에 안 보이지만은 가격은 어떻게 돼요? 거기에 비슷하게 별로 변하지 않고 가겠죠? 근데 그건 공매도 가능할 때 얘기고, 공매도가 불가능하면, 공매도 금지시키면 어떻게 되겠는가? 이게 엄청나게 널뛰기를 한다는 겁니다. 이게 파랑주의보 있죠? 파랑주의보. 그 기상 그거 보면은 바다에 파랑주의보, 파도가 엄청 높게 치니까 조심하세요 라고 그거 나오는 것처럼 이게 엄청 뛰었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주가가 형성되는 게. 그러고 나면은 근자감이 높은 개미 투자자들은요, 뭐라 그러겠어요? 아우, 롤러코스터처럼 이렇게 가는 거 좋아요. 아, 쿨. 노란색, 아우, no no no, 재미없어. 왜? 나는 타이밍의 천재니까. 나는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 것 같거든요. 자신감 만빵. 예, 근자감은 투자하는 데 있어서 히틀러 같은 적이라 그랬죠. 여기서 나타나요. 그러니까 공매도, 아, 공매도 이렇게 만드는 거 날 걱정하지 마. 나는 여기서 팔 거라니까. 누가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냐. 그건 내 얘기 아니고 그건 네 떨어지는 애들 얘기고 나는 잘할 것 같거든. 근자감이라고 합니다. 조심하십시오.
좌우지간에 공매도 리서치 리포트, 뭐 이제 그거 관련해 가지고 left 이분 있죠. 이분도 사실 또 그래가지고 욕만 할 거냐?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뭡니까? 헝다 그룹이죠. 헝다. 뭡니까? 중국의 헝다 그룹. 저거 허당이다. 저거 공매도 쳐라라는 리포트를 2012년에 벌써 이 양반이 쓰셨어요. 근데 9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이제 <laughs> 네가 맞았구나 하고서 CNBC에서 한번 또 인터뷰를 해준 겁니다. 공매도가 허당이 아니에요. 그 리포트라고 하는 게 다 역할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금지시키면 안 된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업 고유 위험 퍼즐과 공매도 비용과의 관계에 대해서는요, 다음 비디오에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